안녕하세요. 토요일만자연인 솔향기 티비입니다. 맨날 심산행만 가다가 오늘 처음으로 지금 천마산행을 왔거든요. 천마산행을 왔는데 안개가 껴가지고 흐릿합니다. 안개가 무지하게 꼈어요. 저렇게. 이 산속이 조그마한 야산인데 반질반질합니다. 반질반질해. 이게 토요일만 하루 일주일에 한 번 산행을 하다 보니까 이 때를 맞추기가 참 힘들어요. 그게 가장 큰 애로사항입니다. 때를 못 맞춘다는 거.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으아리 작은 거, 일반 으아리. 큰 꽃 으아리는 꽃이 동그랗게 무지하게 크거든요. 요거는 일반 으아리. 쉽싸리 택란인데요. 야, 사이즈가 장난 아니네. 다른 곳에 비해서 이게 무지하게 큽니다. 어이, 크다. 쉽싸리는, 이 택란은 이 뿌리가 이렇게 길쭉해요. 이게 택란입니다. 치매에 좋다는 초석잠하고 이거 쉽싸리는 완전히 틀립니다. 비슷한 석잠풀하고도 구분해야 되고요. 올해 아, 첫 천마산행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뿌연 거는 지금 안개가 껴서 그렇습니다. 아, 밑에서 올려다 보니까 저기 보이거든요. 저거 청천마 같은데 아무래도 긴 것 같습니다. 조금 거리가 있어서 아, 확실히는 아닌데 살짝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긴 것 같아요. 오, 올해 첫 천마 산행에서 첫 번째 보는 건가? 느낌상 긴 것 같은데.
에이, 아니네. 완전 속았다. 아이고, 멀리서 보니까 완전 천마로 보였습니다. 어쩐지 빨리 보이더라. 여기 철조망인데요. 옛날 삼팔선 그 철조망, 철책선 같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저쪽 건너편에도 철책선이 있고 중간에 공간이 있는데 옛날 삼팔선 철책선 같아요. 이렇게 철책선이 쭉 있습니다. 천마산행이 참 고난의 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세 번째 산을 옮겼는데요. 산에 불이 났던 것 같아요. 산불. 나무들이 밑둥이 그을려 있습니다. 다. 그리고 아, 아, 이 자식이가 진드기. 아, 이 진드기가 은근히 붙어요. 야, 일로 와봐. 진드기, 진짜 진드기 조심해야 돼요. 어이, 잘 기운다. 아, 꽃뱀인데, 어, 꽃뱀 아니네. 어, 이거, 이거 무슨 뱀이라고 그래야지? 독사는 아닌데. 오, 되게 크네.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네. 야, 임마! 이게, 이게 무슨 뱀인지 모르겠네. 제가요, 뱀을 잘 잡아요. <laughs> 이게 무슨 뱀이지? 아, 이게 독사는 아닌데, 독사는 아니고, 나 뱀을 몰라요. 무슨 뱀인지 몰라. 뱀을 잡기는 잘 잡아, 나는. 구렁이? 이게, 아이, 가만 있어봐. 일로 와봐. 아이, 가만 있어봐. 아저씨, 손이, 이 독사는 아니야. 야, 임마. 뱀 잘 잡죠? 나 원래 잘 잡아. <laughs> 오, 크긴 크다. 아, 이거 오늘 지금 분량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찍는 겁니다. 이거, 이거 아무나, 오우, 씨, 나무에 꽈가지고, 이거 천마 찾으러 왔다가 분량이 없어가지고요. 요걸로다가 분량 좀 채워야 돼. 어우, 나무 막 타고 올라가네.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응? 이게 무슨 뱀인지 모르겠네. 뱀은 잘 몰라가지고. 구렁이, 구러, 구렁이?
응, 그런 것 같아.
오이, 안녕. 안녕. 물지마. 어이! 어이! 물지마, 임마. 어이! 야! 나 이제 분량 좀 채웠다, 너 때문에.
오, 나무 잘 타네. 으이, 여, 으이. 참마가 바글바글합니다. 여기 뭐 이렇게 많어 참마가 진짜. 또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보네. 야씨, 완 다 참마 다. 천만 원 안 보이고 참마만 바글바글. 가시엉겅퀴 꽃 참 좋습니다. 딱 좋네요. 요거 따가지고 꽃차 끓여 먹고, 이거 발효액 담아도 좋고. 가시엉겅퀴 항암 효과하고 간에 좋고 자양강장에 좋다는 가시엉겅퀴입니다. 아, 지금 정말 좋네요. 여기 칠해목 군락지입니다. 칠해목 군락지. 여기 계곡 전체가 다 칠해목이에요. 이쪽에는 사람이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하나가 있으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크게 사람이 다닌 흔적은 없고, 야, 정말 많네. 이 계곡이 다 칠해목. 이런 거 하나하나 발견하는 게 재밌습니다. 산행하면서. 보이라는 천만 원 안 보이지만 이런 거 찾는 재미, 뭐가 어디에 있다는 거. 하고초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고초, 어, 이쁩니다. 으짜. 어휴, 벌들이 많이 모여드네요. 꿀풀과 특징이 꿀이 많다는 거. 하고초입니다. 항암 효과에 좋다고 알려진 약초 중에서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갑상선에도 좋고요. 고삼도 막 올라옵니다. 고삼. 무지무지하게 쓴 고삼. 말라리가 곧 꽃대 올라올 것 같습니다. 꽃대가 달았네요. 꽃대가 달렸습니다. 말라리.
전부 도꼬로마. 야씨, 찾을 때는 안 보이더니. 식물 생태계 교란종 단풍잎 돼지풀입니다. 여기는 새모래덩굴 있고, 아, 지금 산속에까지 얘네들이 침범했어요. 여기 외래종인데 워낙에 적응력이 좋아가지고 막 산속까지 들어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전부 단풍잎 돼지풀, 새모래덩굴. 여기는 싸워서 누가 이기려나. 이 새모래덩굴이 단풍잎을, 단풍잎 돼지풀을 이렇게 줄기를 감고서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새모래덩굴이 이기겠죠. 그래, 너라도 이겨라. 여기에 둥굴레가 참 많거든요. 둥굴레가 어, 은근히 무늬종이 많이 생깁니다. 무늬가 변이가 많아요. 잎사귀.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삼반호, 그 난초용으로는 삼번호라고 그러거든요. 둥글레 삼반호. 이거 삼반호고, 와, 여기, 오, 죽인다 이거. 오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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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호. 제가 뒷면 보라고 그랬잖아요. 뒷면. 뒷면에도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게. 여기도 무늬종. 와, 무늬종 많네. 야, 죽인다. 오, 아, 저기도 무늬 있다. 아, 야, 여기 무늬가 왜 이렇게 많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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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무늬 죽이는데. 이게 무늬가 많은 이유는 은방울꽃이 씨앗을 맺잖아요. 씨앗을 맺으면은 그 씨가 떨어져 가지고 그 주변에 지금 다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상당히 선명한 겁니다. 야, 이거 무늬 완전 A급이네. 아, 오, 여기 왜 이렇게 많어, 무늬종이? 여, 여기도. 이야, 완전 무늬종. 어, 여기. 완전 무늬, 여기 무늬종 밭입니다. 무늬종 밭. 어마어마합니다, 무늬종이. 그것도 선명하게. 이렇게 앞뒷면으로. 이야, 신기하네. 이렇게 많어. 여기도 있고.
아, 산에 다니면서요, 이렇게 변이종을 찾는 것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렇게 한 곳에 이렇게 많은, 이렇게 무늬종이 많이 있는 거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여기가 지금 특이한 경우입니다. 야, 이거 이쁘다. 아, 죽이는데 정말 끝내줍니다. 이것도 무늬가 완전히 상당히 좋은 거예요. 여기는 제가 지피에스에 체크를 해놔야 되겠습니다. 이런 곳은 잘 기억을 해둬야 돼요. 아, 대박입니다. 은방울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 그 무늬, 무늬란다. 자꾸 이게 무덤도 지금 다 덮어버렸거든요. 네, 은방울꽃이 이렇게 많은데 무늬종, 아, 나, 형, 형, 형님 나 봤어. 무늬종 봤어. 저거 봤어. 저건 내 거. 우리 형님이 기가 막힌 무늬를 지금 찾았어요. 야, 이거 오늘 본 것 중에서 A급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없거든요. 없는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그러니까 이런 거 찾는 재미입니다. 뭐 꼭 천마산행 와가지고 천마만 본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찾는 재미. 봐요. 끝내주죠, 무늬. 야, 죽인다 이거. 우와, 정말, 정말 이쁘죠, 이거. 그리고 제가 찾은 게 있어요, 또 멀리서. 제가 찾은 거는, 어, 얼핏 보니까 무늬 같은데, 아이, 무늬 아니네. 햇빛, 아, 기다. 에이, 무늬 아니네. 아, 무늬 아닙니다. 중투로 봤는데. 야, 그거 기가 막히네.